뭐 이런저런 이유로 금액은 엄청나게 있을 수 없는 가격으로 올려 놓도록 하겠습니다. 하단부부터 훑어서 상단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이제 우리 땅 하단부 시작이다 보면 되겠습니다. 앞자락에 석축공사를 싸면은 재평수 찾아 먹을 수 있겠습니다. 총 부지 면적은 1961평입니다. 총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. 이곳의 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 나옵니다. 다 전용을 받았을 경우에 약 700여 평 정도 건축할 수가 있겠습니다. 지목이 전답으로 되어져 있고요. 한 6m 폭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. 성주군 땅.